혹시 수술 전에 몇 컵이셨어요?
네. 그때는 거의 이제 스포츠 브라만 했는데 추측으로는 A이지 않았을까.
브라. 지금은?
지금은 이제 착용하는 브라는 75E 나와요.
<gasps>
<laughs>
혹시 어디 어디 상담 다니셨어요?
저는 여러 군데를 찾아보다가 제일 먼저 상담을 직접 받으러 온 곳이 여기였는데 상담 받고 바로 하기로 해서 다른 데는 안 받아봤어요.
상담 어떤 면이 마음에 드셨어요?
좀 걱정됐던 부분, 그런 부분들을 이제 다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아, 이러고 이해가 바로 가가지고 더 설명을 들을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수술 후에 불편하신 점은 혹시 있으셨나요?
수술하고 나서 직후는 이렇게 움직일 때 좀 그쵸, 거슬려요.
거슬려버려요?
<laughs> 처음 느껴보는 거슬림.
<laughs> 생각보다 무게감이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없다가 있으니까.
아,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도 막 무거워서 쏟아진다거나 허리가 아픈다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옛날에 비하면은 좀 무거운 느낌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.
혹시 수술 전이랑 후랑 제일 달라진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무조건 옷핏, 붙거나 딱 핏에 맞는 걸 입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옷을 살 때 고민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지금은 예쁘다 그러면 사는 것 같아요.
회복 기간 중에 힘들었던 점이나 기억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?
처음에 딱 수술하고 집에 갈 때까지는 너무 괜찮은데? <laughs> 이거 바로 일상생활 할 수 있겠는데 싶을 정도로 괜찮았거든요. 그리고 집에 가서 저녁에 일찍 잠이 들었어요. 잠이 들고 이제 잠이 딱 깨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한 3일 정도는 기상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그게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일어나고 싶은데 못 일어나는 거.
밑선절개로 하셨잖아요. 혹시 그 결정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회복을 하자마자 바로 일을 했어야 됐어서 겨드랑이로 하면은 회복이 조금 더 걸린다고 들었어요. 회복이 좀 빨랐으면 좋겠어서 선 절개로 하기로 그냥 바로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.
지금 1년 넘으셨잖아요.
네.
혹시 흉터는 괜찮으세요?
제가 원래 흉터가 조금 잘 안 없어지는 체질이라서 그거는 감안을 하고 흉터 관리하고 했었는데 저는 흉터가 잘 안 없어지겠다 싶었는데 그것보다는 기대보다는 많이 옅어진 것 같아요.
혹시 연애하시나요?
<laughs> 아, 네. 남자친구가 옆에서 병원에서부터 데리고 와서 도와줬거든요. 회복을 할 때 너무 아파하는 것 같으니까 이거 너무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<laughs> 했었는데 이제 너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? 아무래도 여자들보다 남자들은 더 가짜고 만지면 느낌 이상하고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본인도 많이 그게 깨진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은 정말 모르겠다. <laughs> 너무 자연스럽다.
남자와 친구분의 만족도가 더 큰 거 아니에요?
그런 것 같아요. 오히려 저보다 너무 괜찮은데? 약간 이러니까 그때 이제 잘한 것 같다. <laughs>
마지막으로 혹시 원장님께 하고 싶으신 말이 있으실까요?
그냥 저는 믿고 한 만큼 너무 감사해요. 그 원장님이 되게 자신감 있는 모습이 저는 좋아서 원장님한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진짜 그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. 그냥 믿고 따르니까 잘 됐던 것 같아서 매번 병원에 내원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은 감사합니다 밖에 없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